자, 이제 말리와 시련도 깼고 미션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하차! 이건 어차피 의미 없어요. 그리고 도치 누나 거. 핫! 변화기 사용 금지, 바이오미 리액션 금지, 아, 하기. 1 더하기 1은 바이오미. 자, 이제 마지막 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하! 야생 pokemon 도망 금지, 기술 머신 금지, 포켓센 사용 금지. 기다려봐. 뭐 포켓센 금지 나왔어도 도구 사용 금지가 없기 때문에 일단 깨우겠습니다. 기력, 기력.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하, 드디어 시작되는 건가? 아, 간다! 야차! 아, 포켓센 금지 계속 나오네. 변화기 금지, Z기술 금지. 이런 젠장.
거기에 추가.
핫! 실드 폭파! 라이딩 pokemon 금지, 교체 금지. 오케이, 오케이. 교체 금지. 바다야, 잊지 마라. 너 또 생각 없이 교체하면 안 된다. 제발 바다야. 아, 근데 실드 폭파 그지 같네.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돌릴게요. 하차! 1 더하기 1은 바이오미. 2 더하기 2도 바이오미.
나도 추가.
잠시만요. 아, 잠시만. 지금 나 머리 지금 혼란이 와. 효과 좋은 기술 사용 금지. 아, 그지 같은 거 나왔고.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잠시만요. 일단은 아까 실드 폭파돼가지고 벌칙 다시 1stack 됐는데, 자, 일단은
이것이 무스비님 8개 선물 감사합니다.
잠시만, 잠시만.
또 날린다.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컴퓨터 때릴 뻔했다고? 베라야, 진정해라. 도치 누나 번호 하나 go go go. 일단 요거 지금 그 우리 녹화 잠시 끈 사이에 저희 협상을 했거든요. 바이오미 그 대폭발 있잖아요. 그게 3개 지우는 거에서 하나 지우는 걸로 이제 바꿨는데, 그것만 미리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야, 지금 밀린 거부터 하나하나 하자고. 잠시만. 도치 2번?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케이.
2번이요.
천국지옥 가자. 허차 2번! 나이스! 벌칙 0stack! 오케이. 자, 대폭발은 실드 벌칙 또는 하나 지우는 걸로 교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돌리자. 핫! 실드 폭파, 변화기 금지, 효과 좋은 기술 사용 금지. 이것도 겁나 잘 나오지 않아? 거지 같네.
아이, 뭘 죄송해. 괜찮아. 자, 일단 갑시다. 아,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니? 여러분, 한 번 더 돌리는 거 맞아요? 아, 한 번 더야? 오케이, 오케이. 핫. 아, 이것도 묘한데? 야, 일단은 좀 스토리 진행 좀 하자. 갑자기 별 계속 터져가지고. 물리오어 특수. 야, 요거 애매하다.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야, 자! 도구 사용 금지, 회복 금지, 포켓생 금지. 야, 잠깐만 있어봐! 야! 포켓생 금지, 회복 금지, 도구 사용 금지라고? 아니, 이 세 개가 동시에 나온 거 실화야, 이거?
이것이 무스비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있어봐. 아니, 요거!
도치님이 쏘셔서 나도 쏘려 했는데.
아니, 잠깐만. 야, 요거 나오면 실현 없잖아, 이제. 야, 큰일 났다, 이거. 4천왕을 요거로 깨야 된다고? 야, 오늘 엔딩 못 보겠다, 이거. <laughs> 야, 진짜 시련이 이거다. 아, 시련 하나 남았어? 아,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이제 내가 알기로 리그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야, 진짜 진정한 큰 시련이다. 씨. 이걸로 4,000원 어떻게 깨. 아, 제발 이것도 시련이었으면 좋겠는데. 아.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카록이 어서와라.
이제 쏘지 맙시다. 우리 같이 바다님이랑 있어요.
<laughs> 이거 기다려봐. 전략을 일단 세우자. 이대로 가면은 회복을 못하거든? 아예 강력한 친구로 빠르게 빠르게 그냥 최대한 체력 로스 없이 깨야 돼. 가자. 체력 로스 없이 최선을 다해서. 나시 목 겁나기네. 미틴 나시. 뭐라고?
이것이 무스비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역시 여 회장님 다우신 큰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십니다.
아, 영준님 3,000원 도네이션. 아! 야, 이 큰일 날 뻔했다. 아, 우리 영준님 거 도네이션을 못 받았네. 아, 영준이 형 돌려야죠, 돌려야죠. 아, 이거 돌리느라 못 받네. 바로 돌릴게요. 야, 씨.
아차! 대폭발. 대폭발 지금 지울 게 없기 때문에 쉴드나 벌칙 다 없죠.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도구 사용 금지. 오케이.
유유유유유유유유 인생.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 아니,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야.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내 별풍 유유유유유유유. 10개 충전이요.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laughs> 일부러 숨기고 있었다고? 아까 알려준 사람 뭐지? 고맙다. 야, 너 안 알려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쏜 사람한테 뭐? 야, 그만해라, 아프리카. 혼난다. 가자.
이것이 무스비님 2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러면 안되지. 그럼 20개 충전이다.
에이, 젠장! 가자! 아, 씨. 계속 나오네, 이거. 아, 효과 좋은 기술. 아, 저거. 아, 저거 꽤나 골석이네, 저거. 어, 슬아! 이 녀석 판을 짤 줄 아는구만. 에크로벳. 그렇지! 좋았어. 바다형 열혈 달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혈? 별풍선 100개 쏘면 돼요. 트리토돈 얘는 화력 그렇게 좋지 않거든? 그냥 여기서 손톱 깔기 계속 쌓자. <laughs> 한 1500개 정도 됐고요. 한 1500개? 핫! 무릎차기! 찰싹? 그렇지! 이것이 바로 바다의 에이스 포켓몬이다. 이것이 바로 바다의 에이스 포켓몬 차부의 화력이다. 뭐 플라이곤이라고? 들어와. 이거 빗나갈 수가 없어. 손톱 갈기로 명중률 올려놔가지고 빗나갈 수가 없죠. 마음 놓고 하면 된다. 바다야, 절대 효과 좋은 기술 쓰면 안 된다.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제발. 아, 요거까지 잡고서 돌려볼게요. 맘마드. 요 녀석도 무릎차기. 찰싹. 오케이, 오케이. 스택 좀 외우고 있어줘. 차면 얘기 좀 해줘.
문어 54레벨. 가자. 자, 일단 돌릴게요. 하차! 실드! 진화 금지! Z기술 금지. 오, 실드! 자, 일단 실드 하나 저장. 실드 하나 저장. 뭐야, 이것도 시련이었어? 뭐야. 아, 아까 실폭 하나 스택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괜찮아. 벌칙 여전히 0개야. 괜찮아. 괜찮다. 이거 시련이었구나. 요거 시련인지 몰랐네. 자, 일단 돌릴게요. 핫! 아, 이거 또 거지 같은 거 나왔다. 이러면 이제 손갈 쓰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손톱 갈기 쓰지 마라, 바다야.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까가 좋았는데.
가자. 아까 레전드였지. <laughs> 진정한 의미의 큰 시련. 아, 한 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하차! Z기술 금지, 기술 머신 금지, 아이템 구매 판매 금지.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차! 교체 금지 안 돼! 1 더하기 1은 바이오미. 아, 미치겠네. 교체 금지에다 물리 특수기 하나만 사용하기?
에노투 도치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못 가야 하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가자.
다시 한번 레전드 가자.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아아아.
다행이다. 1 더하기 1은 바이오미. 가자. 포획 금지, 도구 사용 금지. 바다야, 잊지 마라. 여기서 글라디오 오던가? 오케이. 덤벼라.
에노투 도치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가자! 자, 기술 머신 금지, 물리 특수 한 가지만 사용, 포획 금지. 오케이. 아, 하나 묻혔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한 번 더 돌리면 되는 거지, 지금. 야, 진짜 거짓말하지 말고 정확히 해줘야 된다. 한 번 더 하는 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간다. 무스비님 거 묻힌 거 바로. 핫! 변화기 금지, 아이템 구매 판매 금지, 제트기술 금지. 오케이. 야, 좋은 거 나왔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제 돌리지 마세요. 이제 시련 깨야 돼. <laughs> 제발 부탁이야. 시련 좀 깨자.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일단 에크로벳.
가자.
오케이. 자, 바로 갈게요. 하차! 도구 사용 금지, 아이템 구매 판매 금지, 제트기술 금지. 뭐야? 차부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제가 미션 돌리고 왔는데 차부가 사라졌는데? 미스테리. 누가 차부를 없앴는가? 차부가 사라졌다. 효과 좋은 기술 사용 금지 없지? 오케이. AV로 바로 잡아버리자. 바로 잡아버리기. 사킥! 야, 근데 왜 이렇게 세냐? 크로베 더럽게 세네.
이것이 무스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또 간다.
<laughs> 이것이 무스비. 아, 포획금 잠깐만! 큰일났다. 야, 이거 네크로즈마 나오지 않아? 이거 가는 길에 네크로즈마 나올 건데? 야, 큰일났네, 이거. 와, 이거 큰일났다, 이거. 야, 여기 가는 길에 네크로즈마 나오지 않아? 와, 씨. 깨구리로 가자. 바다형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아씨. <laughs> 내가 그린 그림이 이게 아닌데.
이것이 무스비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핫, 열탕!
저 만회한 건가요?
일단 저한테는 안 좋은데 청자분들은 좋아하네요. 엥? 조로아크였냐? 오케이! 자, 그리고 바로 유대변화 간다. 물소리가 펴! 펴! 됐어! 그리고 유대변화. 아... 뭐라고? 이것도 진화금지 되는 거 아니냐고?
에노투 도치님 20개 선물 감사합니다. 20개 쏘고 먼저 오늘은 가겠습니다.
아, 도치 누나 감사합니다. 10개, 지금 2스택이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는 억지야. 이거는 변화잖아, 변화. 특성 이름도 유대 변화인데. 큰손 야오닉스도 참전하는 건가? 이거 큰일 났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가자, 열탕! Yes!
영준이 형 1,000원 도네이션 감사해요. 자, 일단 가자. 헛! 교체 금지, 진화 금지, 도구 사용 금지. 오케이. 네크로즈마 잡으면 된다. <laughs> 네크로즈마 잡자. 열탄! 어? 젠장. 아이씨. <laughs> 아, 뭐 초코비 경험치 먹으면 되네. 왜? 뭘 또 쉬시야? 야, 또 뭔데? 뭔데? 야, 뭐야? 내가 놓친 거 뭐야? 잠깐만, 쉿? 뭐지? 몸볼? 몸볼이 뭐야? 뭘 쉿하라는 거야? 아, 뭔데? 아, 빨리 얘기해. 아, 또 불안해지네, 씨. 뭐야, 뭐야. 가자. 아, 누가 떠들어가지고 쉿한 거라고? 개소리 하지 마. <laughs> 내가 그걸 속을 것 같아? 말 같자는 걸로 속여야지. 잠시만요. 일단은 포켓센 빨리빨리 치료부터 하자. 가자. 포맥 나이스! 난 이제 포몬. 난 이제 포맥 부자다. 아, 몬볼 던지면 도구 들어간다고? 아, 추덕이 고맙다. 야, 너 근데 그러다 애들한테 사형 당하는 거 아니냐? <laughs> 조심해라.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잡으면 안 되는구나. 아, 큰일 날 뻔했네. 좋았다. 야, 빨리 도망가라, 추리야. 살해당할 수도 있다. 일단 이게 언제 또 포켓센 금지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가자. 바다 청자들 왜 이렇게 웃겨? 모른다, 나도.